구름산을 바라보다 아래 동네에 사시는 어머니의 모습이 어렴풋 보인다. 큰 소리로 어머니를 외쳐본다. 어머니. 알아들으셨는지 손을 흔들어 반기신다. 어머니께서 손주들이 보고 싶으신가 보다. 첫째, 둘째가 할머니를 보려고 집에서 나온다. 할머니, 할머니 뒤로. 할아버지 이모도 손을 흔들어 기뻐하신다. 전화로 통화하면 될걸. 유난을 떨어도 좋다. 이것으로 좋은걸. 4월 은은한 연두빛으로 둘러싸인 구름산 아래 아파트 담자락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애잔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불러본다. 어머니.